오늘 본문은 유다 사람들을 모두 죽이려고 했던 이 하만의 시도를 막고 살 길을 열어주는 왕의 새로운 조서가 선포되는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역사의 진정한 주관자가 되시는 하나님께서 보이지 않는 것 같지만 기적 같은 방식으로 페르시아 제국 전역에 흩어져 사는 유다 사람들의 운명을 단 하루, 하루 만에 바꾸셨죠. 하지만 여전히 남아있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하만의 악한 계획과 또 그것을 시도하는 이러한 일들이 만천하에 이제 드러나서 스스로 세운 장대에 매달리는 이런 죽임을 당했지만, 하만이 자신의 권력을 이용해서 왕의 도장을 찍어서 선포한 유다인 학살 조서는 여전히 효력이 남아 있었던 것이죠. 이러한 악한 시도가 철저하게 죽음을 통해서 심판을 당하고 또 그러한 시도를 따르는 그러한 효력들이 남은 사람들로 인해서 발휘되지 않도록 철저한 그러한 문제 해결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바로 그때 에스더는 죽음을 각오하고 다시 왕에게 나아가서 하만이 유다 사람들을 진멸하려고 만들었던 이 왕의 조서를 철회해 줄 것을 간청을 하죠. 3절입니다. 에스더는 또다시 왕의 발 앞에 엎드려 울면서 간청하였다. 아각 사람 하만이 유다 사람을 치려고 꾸민 악한 음모를 막아달라고 애원하였다. 왕이 금규를 에스더에게 내밀자 에스더가 일어나 왕 앞에 서서 말하였다. 내가 임금님께 은혜를 입었고 임금님께서 나를 귀엽게 보시고 내 말이 임금님께서 들으시기에 옳다고 생각하시면, 임금님께서 나를 사랑스럽게 생각하시면 아각 자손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이 임금님의 나라 여러 지방에 사는 유다 사람을 다 없애려고 흉계를 꾸며 쓴 여러 문서가 무효가 되도록 조서를 내려주십시오. 나의 겨레가 화를 당하는 것을 내가 어찌 나의 눈으로 볼 수 있겠으며 나의 가족이 망하는 것을 어찌 눈뜨고 볼 수 있겠습니까? 당시에 왕의 반지로 인친 조서는 왕 자신을 제외하고는 아무나 철회할 수가 없었죠. 7절에 보면은 아하수에로 왕이 에스더 왕후와 유다 사람 모르드개에게 대답을 하는 내용입니다. 하만이 유다 사람을 죽이려 하였기에 나는 그를 장대에 매달아 죽이도록 하였어. 또한 하만의 재산을 빼앗아서 에스더 왕후에게 주었어. 이제 유다 사람들을 살려야 하니 왕의 이름으로 당신네들에게 유리한 내용으로 조서를 하나 더 만들고 그 조서에 왕의 인장 반지로 도장을 찍으시오. 내 이름으로 만들고 내 인장 반지로 도장을 찍은 조서는 아무도 취소하지 못하오.
그래서 9절에 보면은 곧바로 왕의 서기관들을 소집하죠. 그때가 셋째 달인 시완월 23일이었다라고 기록합니다. 서기관들은 모르드개가 불러주는 대로 조서를 다시 만들어서 페르시아 전역, 인도에서부터 이티오피아까지, 지금 아시아에서 아프리카에 이르는 광대한 페르시아 제국 전체 127 지방에 있는 모든 유다 사람들과 또한 대신들, 총독들, 각 지방의 귀족들에게 이러한 조서를 보내죠. 조서는 각 지방의 글과 각 민족의 말로 썼습니다. 워낙 큰 장대한 제국이었기 때문에 여러 민족이 각기 자신의 글과 말을 사용했죠. 유다 사람 역시도 그들의 글과 그들의 말로 조서를 만들어서 그 왕은 모든 조서를 전역에 보냅니다. 이렇게 아하수에로 왕의 인장을 찍어서 새롭게 선포한 조서는 시완월, 곧 3월 23일에 모르드개가 시키는 대로 쓴 내용으로 유다인들이 스스로 생명을 보호하고 지킬 수 있도록 허락하는 조서였습니다. 그래서 유다 사람들을 죽이려고 공격하는 사람들은 누구나, 심지어 공격해오는 사람들의 자식이나 아내까지도 모두 죽이고 도륙하고 진멸하라고, 그리고 그들의 재산까지 몰수해서 빼앗도록 할 만큼 강력한 조서였던 것이죠. 그러나 이건 역시도 계속되어서는 안 되고 그러한 일은 아달월, 곧 12번째 달 13일 하루 동안에만 국한하도록 규정한 조서였습니다. 아하수에로 왕의 새로운 조서는 페르시아 제국 127개 지방 전역에 흩어져 있는 유다 사람들에게 방어권을 마련해 준 것이죠. 이처럼 두 개의 왕의 조서가 같이 적용이 되면 필연적으로 이 하만의 그러한 조서, 그리고 유다 사람들을 다 죽이려고 했던 그런 시도와 그것을 따르는 사람들이 있을 것이고, 또 이제 새로운 왕의 조서를 또 따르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으니 필연적으로 갈등이 일어나고 또 서로 싸울 수밖에 없었겠죠. 얼마 전까지만 해도 모르드개는 자신의 민족 전체가 죽음에 처하는 급박한 위기 상황에 몰려서 굵은 베옷을 입고 탄식하며 금식하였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보는 것처럼 이제 왕은 이 모르드개에게 이와는 대조적으로 보라색 옷과 흰색으로 된 공중 예복을 입히고 큰 큰 금관을 쓰고 고운 모시로 짠 붉은 겉옷을 입게 되지요.
모르드개의 지위를 격상시켜 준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은 굵은 베옷을 입고 탄식하며 금식하던 이 모르드개를 하나님께서 보이지 않는 손으로 기적 같은 섭리의 손길로 역사하셔서 반전의 역사를 이루도록 역사하셨다라는 증거입니다. 그래서 기존의 조서가 효력을 발휘하여 많은 사람들을 죽음으로 내모는 그러한 일들을 막고 이제 새로운 조서를 통해서 유다 사람들을 방어할 수 있도록, 살릴 수 있도록 길을 낼 뿐만 아니라 또한 그러한 악한 시도를 계속하는 잔존 세력들을 다 뿌리 뽑아서 또 청산하도록 그러한 일들을 이루게 한 거죠. 그러나 그 일을 무제한으로 시행한다면 이 제국 전체는 또다시 큰 혼란과 또 그로 인한 갈등이 지속될 것이기 때문에 그러한 방어권은 오직 한날, 하만이 이 유다인들을 죽이려고 했던 그 한날에만 국한해서 규정했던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이 위기를 통해서 오히려 모르드개를 높여주실 뿐만 아니라 페르시아 제국 전체에 걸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위치에 모르드개를 올려주십니다. 그래서 15절에 보면은 아하수에로 왕이 머문 수산궁, 수산성에서는 즐거운 잔치가 벌어지죠. 16절 유다 사람들에게는 서광이 비치는 기쁘고 즐겁고 자랑스러운 날이 됩니다. 더 나아가 페르시아 제국 전역 지방마다 성읍마다 왕이 내린 명령과 조서가 전달된 곳에서는 어디에서나 그곳에 사는 유다 사람들이 잔치를 벌이게 되죠. 그들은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그 날을 축제의 날로 삼았습니다. 그 땅에 사는 다른 민족들 가운데서 많은 사람들이 유다 사람들을 두려워할 정도로 또한 심지어 유다 사람이 될 정도로 그러한 역사의 반전이 성취된 것이죠. 이제는 슬픔이 기쁨으로 변화된 것입니다. 이제는 운명이 역전되고 금식은 잔치로 바뀌게 된 것이죠. 이러한 역사의 반전이 오늘 우리 사회에서도 일어나기를 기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것은 단지 유다 사람들만의 승리가 아닙니다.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 공의로우시고 은혜로우신 하나님의 섭리의 손길이 이루신 결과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땅에는 슬픔이 기쁨이 되고 금식은 잔치로 바뀌며 죽음을 물리치고 생명을 확대하는 결과를 낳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땅에는 어둠이 물러가고 16절 표현처럼 새로운 역사에 서광이 비치며 기쁘고 즐겁고 자랑스러운 날이 됩니다. 오늘 우리가 사는 이 땅, 이 겨레에도 지방마다 성읍마다 잔치를 벌이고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축제의 날을 삼는 새로운 역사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